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주말이고 모처럼 쉬는 날이라서 이렇게 마트를 다녀왔는데요. 저의 집에 이제 테라스가 조그맣게 있거든요. 테라스에서 사촌 형과 가게 같이 일하는 동생과 맛있는 바베큐 파티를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불이 타오른다.
타오르네.
아우씨. 다시 쳐봐.
쳐다보시잖아요.
쳐봐. 아, 근데 집이 너무 개판인데? 오, 칼. 여러분, 칼이 얼마나 잘 드냐면요, 바베큐용 생닭을 포뜨겠습니다. 횡격막을 과감하게 잘라주면은 우리가 흔히 먹는 그 통닭 상태가 되는데, 똥꼬는 잘라버리고 척추 라인을 끊어줘 버립니다. 이렇게 척추를 밀고 여기도 척추를 따라서 밀면은 칼이 무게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목이 분리가 되겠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어깨가 있어요. 이쪽으로 살짝 들어가면은 여기 연골을 이렇게 연골 사이로 싹 하면은 날개가 나오고, 봉을
조심해.
뼈가 나오죠. 그러면 이렇게 봉, 숯 냄새가 잘 배도록 한 줄, 여기는 세 줄, 골반을 잡고 당기면 골반 뼈가 나오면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넣어주고, 요쯤이 아마 정확하죠.
많이 가리는데?
넓적다리도 이렇게 하면은 넓적다리가 나오고, 가스 차에 있는데
가스 가스 가스. 아이씨.
이런 식으로 넓적다리. 이게 여러분들 이게 thigh라는 부위예요. 영어 명칭으로 알고 있었어? 이게 thigh인데 이게 싸이버거야. 싸이버거 패티. 그래서 싸이버거야. 강남 스타일이랑 전혀 관계없이 굴빵한 부분을 이렇게 갈라서 뼈를 따라서 파주고 살짝 끊어준 다음에 뒤로 딱 챙겨주면은 뼈가 많으니까. 갈비 여기는 버려요. 내장을 파주고 이렇게.
이거 근데 영상 보고 사람들이 따라할 수 있을까?
아니 그냥 나의 일상, 나 이렇게 포 떠서 구워 먹는다 자랑하는 건데. 닭을 다 포를 떴어요 이렇게. 야, 집게 하나만 새 걸로 갖다 줘. 이거 숯집게라
더 맛있겠네. 만 너무 심해.
바람이 좀. 뭐 한 30분.
야, 고프로 줄까?
고프로? 형 안 써?
옛날 거 고프로 4.
형 안 써?
어. 근데 그 배터리가 어.
조루야? 어?
우리 고양이 이름도 조이루인데 그 줄여서 조루라고 부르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나쁜 말이 아니잖아.
어, 아직.
회는 닭 회는 잘 모르겠어. 아, 플리즈.
뭐
가위.
이거 그 사이즈 큰 놈만.
근데 화로도 커야 되잖아.
그렇긴 한데. 아니, 화로. 이게
한잔 합시다.
조회수 잘 나오던데요?
오늘 거?
아니?
아, 전에?
짠.
이제
3회 전에 올린 거.
건배?
그거 큰일 나지, 작살 나지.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30대 자영업자 정군TV의 정군입니다. 닭고기 한번 먹어볼까?
엄마가 그냥 타이밍 딱 맞춰서 왔구나.
우와.
죽었어?
야,
찌기네.
먹어봤어?
그럼 먹어봐야지.
자, 이거 넓적다리는 좀 인간적으로 나눠 먹자. 이거 장유유서니까 제일 맛있는 부위 엄마.
아, 안녕하세요.
어머, 형 왔네?
왔어? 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왔어?
안녕하세요. 뭐야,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연계 소문이야? 뭐야, 이렇게 조용히 왔어?
이 뭔 개소리야!
아, 생마늘 어딨냐?
여기. 요즘 다이어트 하는데?
저거 다 줄게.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다이어트 하고 있어?
오늘 첫 끼예요, 이거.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학원 갔다가.
나 그렇게 하면은 살 더 쪄.
맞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나중에 앉아 먹어도 돼?
이게 나 역방 BJ.
이거?
이거 대부도로 산다. 그렇다.
대부도가 필요가 없네.
응, 뭐야?
장비였구나. 대부도.
아,
가위 좀 계란말.
내가 할게요. 이거 집게 있어서.
이거 뭐야 이거는? 닭고기.
닭고기, 돼지, 소 다 있어.
뭐죠?
자, 다음은 소고기. 소가?
소똥. 내장 소스가 공정 이런 거보다
먼저 한마디 해줘.
네?
한마디 해줘.
감당할 수 있어요?
아, 미안해. <laughs> 아, 이사.
<laughs> 정군 화이팅!
아.
<laughs> 패밀리.
이거 왜 갖다 놔?
정군 TV.
아, 대부도로 산다.